패밀리카와 여행이란 단어를 들으면 카니발 차량이 잘 어울리듯 레저에 잘 어울리는 차량이 바로 카니발이죠. 카니발 차량은 차체에 비해 수납 공간이 부족한데요. 트렁크 공간이 협소하고 실내 공간으로 연결되어 있어 어수선해 보이는 단점이 있죠. 그럴 땐 고민하지 마시고 랜드마스타 슈퍼디럭스 루프박스 장착으로 수납과 외관까지 모두 해결 가능합니다. 주행 중 하이리무진으로 착각할 만큼 하이리무진과 싱크율 구십구 퍼센트인 랜드마스타 슈퍼디럭스 루프박스. 루프박스 후면에 하이리무진 차량처럼 보조제동 등 엘이디 테일램프가 탑재되어 야간 주행 시 시야 확보와 디자인까지 다양한 루프박스들이 있지만 그중 단연 루프박스의 최강은 랜드마스타 슈퍼디럭스 루프박스라 할 수 있죠. 삼 세대 All New 더 뉴 카니발 전용 랜드마스타 루프박스도 꾸준히 장착 중이며 사 세대 카니발과 페이스리프트 더 뉴 카니발의 차량 지붕 위는 똑같기에 랜드마스타 슈퍼디럭스 루프박스는 호환이 가능합니다. 차량과 완벽 밀착 장착을 위해 차량 지붕 위에 있는 roof rack 두 개는 탈거가 된 후 차량을 보호하기 위해 루프박스 밑에는 쿠션을, 차량 지붕 위에는 보강재를 깔아드린 후 장착이 시작됩니다.
제가 이 루프 박스 위에 올라왔는데요. 다행히도 제가 팔십 킬로그램는 되지 않지만 이게 하중이 팔십까지 거뜬하게 버틸 수 있습니다. 소재는 또한 에프알피로 제작했기 때문에 역시나 튼튼하다는 거. 제 양옆으로 펼쳐진 이 날개의 속으로는요, 적재 용량은요, 무려 칠백 리터가 가능합니다.
루프박스 문의 시 장착 후 당일 출고가 가능한지에 대한 문의도 있는데요. 랜드마스타 슈퍼디럭스 루프박스 장착 시간은 단 사십 분이면 충분하며 당일 출고 가능합니다. 루프박스 위 샤크 안테나가 올려져 장착이 되는데요. 샤크 안테나를 위로 올렸을 때의 총 높이는 약 이천사십오 밀리미터로 이 점 일 미터 표시된 곳은 대부분 통과가 가능하고 주행 시 확인을 잘하시고 운행하실 것을 권장합니다. 날씨와 계절과 상관없이 저희 대원지프랜드에서는 실내, 실외에서 동시에 장착을 진행 중이며 전문 장착 기사님 두 분께서 정확하고 안전하게 장착을 하고 계세요. 썬루프 차량도 장착이 가능하고 휴지를 제거 후 안전하게 장착이 됩니다. 차량과 완벽 밀착으로 장착이 되어 일반적인 루프박스에 비해 풍절음이 적으며 에프알피 소재로 뒤틀림 또한 없는 내구성이 뛰어난 랜드마스타 슈퍼디럭스 루프박스입니다. 차량 키와 연동되어 사용되는 별도의 키가 필요없는 원터치 전원 스위치 방식으로 편리하고 한 개의 통고무 몰딩이 누수와 물 고임을 방지해줍니다.
좌측 우측 네 개의 가스 쇼바를 적용 쇼바와 안정성 있는 경첩 브라켓 구조 방식으로 네 개의 가스 쇼바가 문을 여닫음 시 뒤틀림 뻑뻑함 없이 균형을 잡아줍니다. 야간과 어두운 곳에서도 적재물 수납이 편리하도록 문이 열린 쪽에 자동으로 엘이디 조명이 점등, 문이 닫히면 자동으로 소등됩니다. 적재물 수납 시 루프박스 내부를 소중히 다뤄야겠죠. 루프박스 실내 기스 방지와 적재물이 흔들림을 방지할 수 있도록 고무매트와 그물망을 증정해드리고 있습니다. 대원지프랜드는 고양 아이씨 출구 근방에 위치해 있으며 전국 각지에서 저희 매장으로 루프박스의 다양한 용품을 장착하시러 방문 중이신데요. 저희 매장과 거리가 있어서 방문이 어려우신 분들께서도 시간을 내시어 장착하시러 오시는 이유는 추후 발생될 수 있는 에이에스 건에 대해 즉각 처리를 진행해드릴 수 있는 다량의 재고를 보유 중이며 판매와 장착을 동시에 진행해드리고 있어서 운반비와 공임을 절약하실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루프박스 장착하시러 방문하시는 고객님들께서 가장 많이 추가 장착하시는 상품 바로 사이드 스텝인데요. 카니발 차량에는 고정식 사이드 스텝부터 전동 사이드 스텝까지 총 아홉 가지의 사이드 스텝이 있으며 용도와 취향에 맞춰 선택하시면 됩니다. 랜드마스타 슈퍼디럭스 루프박스는 주행 시 떨림, 뒤틀림, 풍절음을 완벽하게 대응, 공기저항을 역학적으로 처리하여 속도 제한이 없으며 고무 몰딩 및 리벳 마감 처리가 외부로 전혀 노출되지 않아 리무진 스타일을 연출합니다. 랜드마스타 플러스 루프박스에는 루프박스 후면의 반사판이었었죠. 이 부분이 보조제동 등 면발광 엘이디 테일 램프로 바뀌어 완벽한 하이리무진 스타일로 연출되었습니다. 일 년의 준비기간을 거쳐 튜닝협회 인증된 보조제동 등은 간단한 큐알코드 등록으로 합법화 승인되어 주행 가능합니다. 자동차 등록증을 가지고 방문해주시면 저희가 보조제동 등 전산 등록을 해드리고 있으며 가져오시지 않으셨거나 자동차 등록일이 며칠 안 되면 차량번호 전산조회가 되지 않아 큐알코드만 드리는 경우도 있는데요. 그때는 저희가 알려드리는 방법을 보시고 큐알코드를 붙여주세요. 랜드마스타 슈퍼디럭스 루프박스는 어닝 장착용과 어닝 미장착용 제품이 별도로 구분되어 있으며 만약 미장착용 루프박스를 선택 장착 시 차후에는 어닝을 장착하실 수 없습니다.
그리고 자동 세차장 이용 시 awning을 탈거 후 세차하셔야 하며 요즘 자동 세차가 가능한 곳도 있으니 꼭 확인 후 세차를 진행하세요. 차박을 선호하시는 고객님들께서는 사면 밀폐 가능한 어닝 룸까지 추가로 많이 구매하고 계세요. 랜드마스타SD 루프박스는 순정 도어 락와 스트라이커를 사용해서 내구성이 견고하며 열림 방지 보조장치가 필요 없는 안전한 루프박스로 남녀 누구나 편리하게 사용 가능하고 주차 방향 걱정 없이 좌, 우 어느 곳에서도 적재물 수납이 용이합니다. 아스트라블루 색상의 사 세대 카니발 케이에이포 차량의 루프박스 외에 지에스씨 북미 수출형 사이드 스텝 장착으로 컬러 맞춤과 빌스콘티 엘이디 tail lamp 장착으로 한층 더 업그레이드된 차량으로 바뀌었죠. 뿐만 아니라 이지 슬라이더 트렁크 시트 조절은 별도의 조작 없이 손쉬운 설치로 트렁크 공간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전차종 공용인 식빵등도 장착이 가능하며 차량 위급상황 발생 시 삼각대 대용으로 사용, 이 차 사고 예방 효과와 깜빡이 릴레이와 스위치 추가 설치로 차박 캠핑 무드 등 엘이디 warm white 컬러로 분위기 연출이 되는 일석이조 아이템입니다. 믿음과 신뢰의 기업 대원지프랜드는 당일 예약 즉시 장착이 가능하고 대형 창고형 매장으로 다량의 알브이, 에스유브이 차량용품을 보유 중으로 판매와 장착을 진행 중입니다. 장착하시는 대기 시간 동안 저희 매장의 두 곳의 넓은 대기실에서 따뜻한 음료와 영화 관람을 이용하셔도 되고 주변에 스타필드, 킨텍스, 주주동물원 등 나들이할 장소들이 많이 있으니 나들이 하시는 기분으로 방문해주세요. 기술력이 집약된 랜드마스타 루프박스는 사용하실수록 제품의 진가를 더욱 발휘하며 차량 열처리 공법으로 루프박스를 도장 차량 컬러와 동일하며 내구성이 뛰어난 프리미엄 랜드마스타 루프박스입니다. 루프박스는 실제 꼭 작동해보시고 선택하실 것을 권장해드리며 대원지프랜드 주차장에는 사 세대 카니발 케이에이포 스노우 화이트 펄 차량과 페이스리프트 더 뉴 카니발 오로라 블랙 펄 차량의 풀 튜닝된 샘플 차량이 주차되어 있습니다. 랜드마스타, 루프박스, 알브이, 에스유브이 차량용품, 총판, 대원지프랜드에서 장착하세요.